네, 안녕하십니까. 이타좋다의 김갑용입니다. 아, 오늘은 좀 그 이슈가 되는 이야기를 좀 어, 하고자 합니다. 아, 한때 그 뭐 작년에 특히 이제 뭐 히트친 브랜드 중에 그 무한리필로 돼지갈비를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어, 사업을 하고 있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브랜드 이름이 명륜진사갈비인데, 저도 뭐 이순재 선생님이 뭐 광고 나오고 이래가지고 좀 유심히 지켜봤는데, 문제는 이제 어, 이 회사가 음, 이천십칠 년도에 가맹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해 한 해 열아홉 개 가맹점을 냈고요. 어, 이천십칠 년도에는 뭐 매출도 한 십이억 정도밖에 안 됐고, 어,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적자나고 자본도 잠식된 상태였다. 어, 그런 회사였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아, 자본도 뭐, 어, 잠식 상태에서 어, 십오억으로 늘어나고, 자산도 뭐 일억, 뭐 한 일억 칠천에서 한 오십억으로 늘어나고, 가맹점 수도 어, 거의 한 백이십사 개로 늘어나고, 매출도 늘고 이백, 이백삼십억 가까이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늘어났던 그런, 어, 거예요. 통상적으로 이런 경우 같은 거 보면은 외부 자금이 들어오지 않고는, 어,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기가 되게 어렵다는 거고요. 어, 이천십칠 년도에 외식업인데도 가맹사업 시작해가지고, 음, 이천십팔 년도까지 한 사백, 이천십구 년까지 해서 한 사백오십 개 정도의 가맹점을 개설했다고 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정상적인 거라고는 볼 수 없어요. 근데 여기서 더 재밌는 거는, 물론 그래서 뭐 유명 연예인 써가지고 광고하고 하면은, 그리고 경기가 안 좋은 데다가 안 좋을 때는 저가형이 뜨, 뜨니까 무한리필이라고 하니까 고객 소비자들은 또 딸려갈 수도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프랜차이즈 사업이라는 거고, 더더욱 중요한 거는 이천십칠 년도에 가맹사업을 시작하면서 상표 등록, 상표 출원을 합니다. 근데 거절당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어, 명륜 등심 해장국이라는 상표가 이미 출원되어 있습니다. 이 청주에 있는, 어, 분이, 어, 사업을 시작하면서 이미 출원해가지고 출원이 된, 아, 출원해고 상표 등록을 이미, 어, 받은 그런, 어, 건데, 어, 근데 이제 뒤쪽에서 그렇게 나오니까 이제 소를 제기하게 되겠죠. 근데 보통 프랜차이즈 사업하기 전에 프랜차이즈 사업에서는 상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실 거 아니에요.
이게 이제 이게 출원이 가능한지 안 하는지를 변리사 통해서 확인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저는 변리사도 아니지만 이 정도 같으면, 어? 같은 외식업에다가 고기 종류에다가 명륜자 앞에 들어가는데 명륜 진사갈비가 뒤에 들어가고 있다고 해가지고, 어? 중요한 건 명륜이 중요하거든요. 어? 그냥 그러면 뭐 이렇게 나오면 이건 백 퍼센트 이거는, 어, 유사상호로 해갖고 안 된다라고 제가 봤을 때는 자문을 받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안, 거절당한 게 이천십팔 년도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어, 다시 출원을 합니다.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천십칠 년도보다 이천십팔 년도에 폭발적인 성장을 합니다. 거기에, 어, 자산도 늘고, 어? 어? 그다음에 자본도 늘어나고요. 근데 이건 이, 이게 해석이 가능한 게 외부의 그 투자를 받아서, 어, 사업을 했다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그 비용 가지고 이제 뭐 광고도 하고 뭐 했겠죠. 어쨌든 간에. 근데 중요한 거는 이천십팔 년도 냈는데 또 거절당해요. 그런, 그러던 차에 이 상표가, 어? 그러니까 명륜 등심 해장국이라는 상표가 주인이 바뀝니다. 그 주인이 어디냐? 재미교포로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냐? 인감을, 어, 상표권을 넘길 때는요, 소유권 이전할 때는, 어, 상표 소유권자가 권자의 인감증명서하고 인감도장만 있으면은 이 바뀌어집니다. 바뀌어져요. 근데 그 뭐 업무, 업무야 뭐 변리사 시키면 되겠죠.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되는데, 아, 그렇게 바뀌었어요. 그것도 미국에 있는 재미교포가요. 미국에 있는 재미교포가 명륜 등심 해장국이라는 상호를 가져가야 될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명륜 등심 해장국이라는 상표를 소유하고 있던 분이 명륜 진사갈비한테 너 우리하고 우리 같은 상호 쓰지 마라. 어? 그리고 손해배상을 오천만 원을 청구했어요. 근데 이미 명륜 진사갈비는 그 당시만 하더라도 가맹점 수가 백 개 이상이 확 넘으니까 쓰지 마라고 한다고 안 쓸 수도 없죠. 왜? 그 비용이 장난 아니고 가맹점주들한테 뭐라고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돌아설, 돌아올 수 없는 선을 이미 넘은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계속 가는 수밖에 없죠. 어? 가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은 사실은 이런 경우는 그 상표를 인수하는 게 좋습니다. 명륜 등심 해장국 상표를 비용을 어떻게 지불하더라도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 그것도 만만치 않고, 왜? 투자할 때, 투자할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이미 그런 거에 대해서는 사전적으로 그 기존에 사업하시는 분한테 아마 의견을 구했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어쨌든 간에 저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이게 이렇게 허술한가? 어? 주인은 가만히 있는데, 에? 그러면은 누가 와가지고 그 위조된 인감증명서, 인감증명서하고 도장을 갖고 와가지고, 인감증명서는 어떤 형식으로든지 어, 뭐 구해냈겠죠. 뭐 이거는 또, 또 조사를 해봐야 알겠지만, 좌우지간 인감 도장은, 어? 도장은 쉽게 안 주니까 그걸 비슷하게 위조해갖고 찍어서, 어, 제출하고, 그러면 특허청은 그냥 해서 바꿔주고, 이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걸 다 알고 있으면서도, 어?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단정 짓긴 되게 어렵지만은, 어? 이게 뭔가 좀 깨름직한 냄새가 난다니까요. 이거로 인해서 가장 이득을 보는 사람이 딱 누구냐? 어? 답이 나와요. 그리고 저는 이 브랜드를 가만히, 명륜진사갈비라는 브랜드를 여러분들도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가서 한번 가만히 보세요. 보면 이게 이렇게까지 성장해야 될 만한 근거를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보통 회사 브랜드를 이렇게 보면, 특히 이제 외식업 같은 경우는요, 그 브랜드가 굉장히 브랜드의 어떤 스토리가 있습니다. 스토리. 근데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요. 재밌는 거는, 어? 정보공개서에 등록되어 있는 대표자 이름하고, 어? 이 홈페이지에 등록되어 있는 대표자 이름이 다릅니다. 달라요. 그런데 뭐 중기부 뭐 장관까지 나와가지고 착한 프랜차이즈라고 이야기하고, 뭐가 착한지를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저는 이게 이제 뭐 수사에 의해서 언젠가는 뭐 조사에 의해서 밝혀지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굉장히 나쁜 짓이다. 특히 프랜차이즈라는 게 그래요. 상표도 지 것도 아닌데, 어? 자꾸 다른 사람한테 뭐 이상 없다고 이야기하면서, 어? 어, 브랜드 내주고, 그, 이건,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돼. 저도 프랜차이즈 관련 일도 하고 그쪽에 일도 많이 해봤고, 저도 프랜차이즈 사업 해봤지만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상표는 출원이 되지 않는 거 가지고는 하면 안 되죠. 재밌는 거는 이 회사는 또 직영점이 없어요. 직영점이 없어요. 이 여러 가지로 지금 의문이 좀 뭐라 그러나 이렇게 좀 명쾌하게 해석되지 않는 부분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거기다가 이런 사건까지 딱 터지니까 이게 좀 뭐, 어? 아주 진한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부분이 생긴다는 거죠. 저는 돈도 좋지만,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돈 벌고, 어? 이거는 아니죠. 이건 아니죠. 이거는, 어, 진정한 프랜차이즈라고 할 수도 없고, 사업도 그래요. 사업도. 예? 뭔가 이 성장이라는 게 자연스러운 성장이 중요한 거지, 이건 뭔가 의도, 의도된 성장이 보이잖아요. 그럼 거기에는 반드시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점을 좀 그 지켜보시고, 좀 뭐 마지막으로 탤런트 이순재 선생님을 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 좋아합니다. 좋아하는데 왜 이 브랜드의 광고를 모델로 했는지 저는 그게 가장 큰 의구심이 드는 부분이에요. 예?
좌우지간 뭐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살고 계시는데 힘내시고, 예? 내가 정해놓은 길을 따박따박 가면 반드시 결과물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타좋다 김갑용이었습니다.